예, 선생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합격 축하하고요.
감사합니다.
지금서부터 <laughs> 전화 인터뷰.
네.
선생님 어디 시험 봤죠?
저는 경기도 시험 받고 전공은 전문 상담이에요.
경쟁률이 얼마였어요?
이번에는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3.7대 1이었어요.
오케이. 몇 명 뽑았어요?
총 150명 뽑았습니다.
몇 등 했어요?
저는 15등 했습니다.
오케이, 15등. 그 선생님 그 저한테로 문자 보낸 거 있잖아요.
네네.
그 합격 수기 쓸 때 그것도 같이 좀 올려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한테로 우선 교육학 공부 어떻게 했고, 그다음 전공 공부 어떻게 했고, 경기도 면접이 어땠는가 그 순서대로 간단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 우리 선생님들 신물 주는 차원의 선생님 초수죠?
네, 전 초수였고, 1년째 공부를 못하고 3월부터 준비한 케이스였습니다.
예, 교육대학원이죠.
그리고 네, 교육대학원 아직 졸업 예정자로 올해 졸업할 거예요.
그러니까 대박이라고 이게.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은 교육학서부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저는 학부 때 교육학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교육대학원에서 간단히 배웠던 게 다였고, 임용 준비를 하면서 다른 친구들이 말해주는 인기 강좌를 인강으로 들었어요. 근데 그게 온전히 제게 되지 않으니까 100% 이해가 되지 않았고, 결국에는 늦게나마 이제 김정겸 교수님을 찾아서 9월부터 직강을 다녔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직강을 무조건 나갔고, 선생님께서 고치라고 하는 방법대로 안 되지만 최선을 다했고, 그리고 꼭 외워야 한다는 것을 그날 100% 다 소화하고 집에 가려고 했어요. 저는 워낙 기본기가 없었기 때문에 김정겸 선생님 알려주시는 그것 그대로만 알고 들어가자는 마음으로 다른 거는 보지도 않았고, 김정겸 선생님 알려주시는 것만 외워서 들어갔는데, 이번 교육학 문제 알려주신 그대로 나와서 저는 막힘없이 쓰고 60분 중에 10분 남겨놓고 저는 펜을 놨는데 이번에 교육학은 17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한 시간은 이제 짧았어요. 그죠?
네.
자, 전공, 그래서 교육학을 더 어떻게 공부했으면 좋겠다라고, 우리 예비 교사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나요?
그리고 네, 저는 워낙 단기 속성으로 공부를 해서 제가 답을 쓰면서도 살짝 끼워 맞추는 식이었는데 지금 제일 아쉬웠던 건 제가 처음 임용을 준비하던 3월에 스캐폴딩 교육학을 했다면 이렇게 마지막까지 초조한 마음으로 임용을 준비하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제일 커서 지금 공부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정말 잘하고 계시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Thank you. 그 다음에 전공 공부 어떻게 했어요?
제 전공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강사분이 딱 두 분이었는데, 저는 일단 샘플 강의를 듣고 나서 저한테 맞는 여자 강사 선생님을 그 강사 선생님이 하라는 그대로만 따라갔고, 그렇게 해서 전공도 나쁘지 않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문제풀이나 모의고사에서 몇 점이 나왔다기보다는 전공서를 적어도 7회독 이상은 해야 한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7회 정도는 전공 서적을 읽어봐야 된다.
네, 무조건 그 정도 그 정도 읽다 보면 이제 제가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지면서 이제 굳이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키워드 중심으로 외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채점은 무조건 키워드이기 때문에 잡다한 꾸민말보다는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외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전공을.
네.
그리고 경기 면접이 진짜 까다로운데 경기 면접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
경기 면접의 경우 우리는 자기성장 소개서를 3일 안에 완성해서 제출도 했어야 했고, 그리고 집단 토의랑 개별 토의가 있어요. 자기성장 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유초등이 우리보다 2주 빠른데 유초등 문제랑 아주 똑같이 나왔어요. 저는 비교과이기 때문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나와서 저는 2주 전에 미리 자기성장 소개서를 써놨고 그대로 조금 말을 수정해서 제출했고요. 그리고 집단 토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터디원을 잘 만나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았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거의 한 달 반 이상을 같은 스터디원이랑 꾸준히 하루 8시간씩 일주일에 5번 만나서 준비했고, 막상 현장에 가서 집단 토의를 하니까 저보다 준비 안 된 사람이 있었고 저보다 준비를 잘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안에서 암묵적 사회자처럼 구조화를 시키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아마 교육학 배우셔서 알겠지만 김정겸 선생님 말씀해 주시는 그 설명 조직자를 잘 활용하시면 집단 토의는 무난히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교육학 논술 쓸 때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개괄식으로 쓰는 것, 그리고 내가 말하는 논거를 최대한 탄탄히 첫째, 둘째, 셋째 명목화해서 말해야 하고, 무슨 말을 하던 간에 주장을 제일 먼저 두괄식으로 말하면 좀 더 논리적으로 보일 수 있는 게 팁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근데 경기 그 집단 토의할 때 선생님이 암묵적 사회자가 된 거예요?
네. 사실 암묵적 사회자 제가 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경기 문제가 교육 공동체로서 크게 물어본 거였는데, 저는 그래서 먼저 학생을 중심으로 학부모 중심, 그리고 교사, 지역사회 중심 이렇게 제가 하나씩 키워드를 내면서 화제를 전환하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집단 토의 훈련이 상당히 도움이 됐나요?
그래서 그렇죠. 집단 토의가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느껴질 정도로 저는 어항식 토의 연습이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보고 한 명씩 피드백 해주는 것도 좋았고, 다른 사람이 토의하는 걸 저도 보면서 배우고 생각을 좀 확장시킬 수 있는 기회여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 어항식 토의는 제가 한 거예요. 그래요, 선생님. 고맙고요. 합격수기 언제 올리실 거예요?
이번 주 안에 깔끔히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Thank you. 다음 주는 시간 없어요, 선생님이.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시간 없어. 그러니까 요번 주에 다 해서 올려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만약에 안 올리면은 폭파할 겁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자, 우리 선생님들 박수 한번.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나중에 통화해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경기도 집단 토의는 제가 처음으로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작년에도 그 지역 공동체 문제, 그래서 세 파트로 해서 그것도 우리 예상 문제에 나왔던 거고, 그래서 저는 경기도 면접만 특화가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건 많이 안 하거든. 학생 수도 많이 못 뽑아. 최대한 해봤자 총 막 월화수 이렇게 해갖고 뭐 5팀 6팀뿐이 못 해요. 그래서 그건 항상 마감이 돼.